네. 에어 마사지를 끼우시고 본체를 끼신 다음에 이제 중지에다가 이걸 낄 거예요. 여기다가 에어 구멍을 끼시고 중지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설정 타이머를, 여기는 빨아들이는 힘, 여기는 부푸는 힘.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거를 일단은 설정을 다 5로 해 놓을게요. 다 5로 하고 시간을 얼마만큼 더 해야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엄지, 중지만 키시고 플레이. 빨아들이고 이제 부풀어 오릅니다. 부풀어 오르는데 손에 아직까지는 많이 부풀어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중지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7, 여기도 7, 여기도 한 6에서 한 7로 바꾸겠습니다. 7로, 여기도 7, 여기도 7. 일단 그러고 다시 한번 이것만 아시면 돼요. 손 피는 표시는 바람을 빨아들이는 거, 얘는 바람을 넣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이걸 안 껐네요. 이거 끄시고 중지만 바람이 뺐다가 바람이 불 수 있게. 아직도 손에 그렇게 에어팩이 꽉 쥐어 짠다는 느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중지. 그러면은 여기를 이제 9로, 여기도 9로, 얘도 9로, 얘도 9로 하시고 여기 중지만 남겨놓고 이렇게 끄시면 됩니다. 얘가 완전히 다 빨아들여야 돼요. 왜냐면은 다 빨아들이지 않으면은 여기가 남아있던 공기가 얘가 계속 보내주는 공기 때문에 더 커져가지고 더 부풀어질 수가 있어요. 그럼 아직까지 더 여기가 9면 여기도 9라고 하시면 돼요. 좀 더 넣겠습니다. 바람을. 아직 모자르고 여기도 그냥 여기도 11, 여기도 그냥 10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중지만 남겨놓고 이렇게 끄신 다음에 플레이. 이제 지금 빨아들이고 다음 이제 11초 동안 이제 부르는데, 예, 지금 이제 조금 예, 꽉 조여주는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좀 더 강하게 중지, 좀 더 강하게.
그리고 다시 중지만 남겨놓고 끄고 플레이. 예, 지금 보시면 땡땡하게 이제 부풀어 올랐어요. 이제 손에 압박감이 어우, 좋아요. 이렇게 하시고, 너무 강하면은 얘가 이제 실밥이 여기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는 맞춰서 힘 조절을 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예. 손 작으신 분들은 또 바람을 더 많이 넣어야 되겠죠. 예.